오늘은 레위기 팔 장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살펴보며 기도의 제목을 적고자 합니다. 레위기 팔 장은 제사장 위임식에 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유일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육 절 말씀 보시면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데려다가 물로 그들을 씻기고 라고 말씀합니다. 아론과 그 아들들을 씻기는 것은 예식적인 그런 정결함을 갖게 합니다. 그리고 상징적인 의미로는 죄로부터 깨끗하게 하여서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성막에 들어갈 때 물두멍에 있는 물로 그들의 손과 발을 씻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있는 속죄일에는 온 몸을 씻어야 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론과 그 아들들이 처음으로 제사장 의복을 입게 됩니다. 제사장직을 시작하기 위한 첫 준비를 하는 중요한 때이기에 온 몸을 씻게 됩니다. 본문 칠 절에 보면 아론에게 속옷을 입히며 띠를 띄우고 겉옷을 입히며 에봇을 걸쳐 입히고 에봇에 장식띠를 띄워서 에봇을 몸에 매고 라고 말씀합니다. 속옷은 세마포로 된 치마 모양의 긴 속옷입니다. 겉옷은 통으로 짜여서 무릎 아래까지 내려오는 청색의 긴 옷입니다. 그리고 에봇은 겉옷 위에 입는 가슴과 등을 덮어주는 조끼 모양의 옷입니다. 이 에봇은 흉패를 그 위에 달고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공교히 짜서 만들게 됩니다. 본문 구 절에 보면 그의 머리에 관을 씌우고 그 관 위 전면에 금패를 붙이니 곧 거룩한 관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고 말씀합니다. 이 금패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문구가 쓰여 있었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관이라고도 불립니다. 이 문구는 이 관을 쓰고 있는 자가 제사장 직분을 위해 거룩하게 구별되었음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더라고 말씀합니다. 위임식 예식을 올바르게 행하기 위해서 모세가 얼마나 여호와의 말씀에 신실하게 순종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모세의 순종을 칭찬하십니다. 민수기 십이 장 칠 절에 보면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고 말씀합니다. 또 신약성경 히브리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시기를 모세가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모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과 또 충성을 미리 보여준 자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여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며 우리 역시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칭찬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십사 절 보시면 모세가 또 속죄제의 수송아지를 끌어오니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 속죄제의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매 라고 말씀합니다. 속죄제 때 수송아지를 예물로 삼는 것은 제사장이나 회중이 죄를 지었을 경우입니다. 회중은 백성들을 대표하는 자들입니다. 회중에게서 제사장이 건네받은 이 제물은 온 백성이 드리는 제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에서 제사장들은 자기들을 위해서만 예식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온 백성을 대표하여 예식을 행하는 것입니다. 속죄제는 좀 좁은 의미, 소극적인 의미에서는 죄를 속한다는 의미이고 더 나아가 적극적인 의미로는 정결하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서 모세는 관유를 뿌려서 거룩하게 하는 예식을 행했습니다. 모든 예식에 앞서서 성막의 모든 부분을 정결하게 하고 더 나아가 모든 백성을 정결하게 하기 위해 속죄제를 드린 것입니다. 이 모든 목적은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수 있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우리 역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계시기에 이제 우리가 거룩한 성전이 되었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우리를 정결하게 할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거룩한 성전이 되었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임재해 계십니다. 비록 죄악된 이 세상에 발을 디디며 살아가고 있지만 거룩한 성전으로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십오 절 보시면 모세가 잡고 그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그 피를 제단의 네 귀퉁이 뿔에 뿔에 발라 제단을 깨끗하게 하고 그 피는 제단 밑에 쏟아 제단을 속하여 거룩하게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피의 예식을 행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일까요? 사람의 죄로 인하여 이 단까지 부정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 부정함을 덮어버리기 위함입니다. 인간의 죄는 자신뿐만 아니라 이 제단까지도 부정하게 만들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제단이 부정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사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장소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로 우리를 모든 죄에서 정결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영원토록 우리에게 가져다 주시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됩니다.
신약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합니다. 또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되시며 또 우리에게 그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십칠 절 말씀 보시면 그 수송아지 곧 그 가죽과 고기와 똥은 진영 밖에서 불살랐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더라고 말씀합니다. 번제의 경우에는 가죽을 제외한 모든 것을 태워야 했습니다. 그런데 속죄제에서는 제사장과 회중을 위한 속죄제일 경우 모든 부분을 다 태워야 했습니다. 그 제물의 나머지 부분을 진영 밖에서 불살랐다는 것은 이 속죄제 예식이 다 끝난 것, 다 마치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세는 속죄제 예식의 마지막 부분까지 충실하게 감당했습니다. 지금까지 모세는 제사장과 회중들 앞에서 속죄제 예식을 행했는데 그 모세의 행동 하나하나는 어떠한 목적이 있을까요? 그것을 바라보는 회중들로 하여금 시각적으로 교육시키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로부터 직접 명령을 받은, 계시를 받은 자입니다. 그래서 모세만큼 그 율법을 자세히 알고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모세를 통하여 그 율법을 먼저 온전히 실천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율법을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의 완성이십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 역시 이 땅에서 주님의 자녀로서 말씀에 순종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신약성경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에 보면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며 믿지 않은 가족들과 이웃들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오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 그대로 순종하여 제사장 위임식을 행하는 모습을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유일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원수된 우리가 다시 화목하게 되었음을 믿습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도 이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믿지 않는 가족들과 이웃들을 위해 중보하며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